자, 이것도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 구분구적이니까 삼, 이거 이차 함수네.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왠지 이렇게. 자, 요게 y는 삼분의 일 x제곱이고, 자, 얘는 영부터 영부터 어? 일부터 삼까지네. 어라, 이거 뭐야. 자, 여기 어딘가에 일이 있고 여기 삼이 있으면 이만큼만, 즉 이만큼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네. 일부터 삼까지만이야. 영부터가 아니야. 영부터 아닌 건 처음인데. 자, 아무튼 얘도 어떻게 n등분 하는 거니까 이렇게 맨 끝에 거 여기 만난 점에서 하나 이렇게, 여기 둘, 여기 셋, 일단 네 개만 하자. 네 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요 길이가, 이 길이가 얼마? 이지. 이니까 나누기 n 하면 n분의 이가 되겠지? 그래서 요 직사각형의 한 칸의 크기는 얼마죠? 전부 다? 일부터 삼까지 이를 n등분한 거니까, 일부터 삼까지 이를 n등분한 거니까 n분의 이. 한 칸 n분의 이. 여기 n분의 이. 이렇게 되겠지? 음, n분의 이고, 그 다음 좌표가 중요해. 좌표. 이 첫 번째 거, 첫 번째 직사각형의 이 x좌표, 여기 좌표는 n분의 이가 아니야. 좌표, 좌표. 이 좌표. 앞에 일 있어, 일. 이 좌표가 일 더하기 n분의 이야. 골치 아파, 이거. 일 더하기 n분의 이야. 두 번째 여기는, 이 좌표는 뭐겠어? 얘는 n분의 사가 아니야. 앞에 일부터 시작이야. 일부터 시작. 그러면 좌표는 두 번째 직사각, 두 번째 직사각형의 x좌표는 일 더하기 n분의 사야. 이렇게. 자, k번째. 이거 k번째로 갈게. k번째 x좌표 여기. 여기. 얘 뭘까? 일 더하기 n분의 k, n분의 이가 k번 있는 거니까, n분의 이가 k번 있는 거니까, n분의 이가 k번 있어. n분의 이케이. 이렇게. 야, 이거 엄청 어렵겠다. 음? 자, 그래서 바로 적어볼게. k번째. 이 k번째 넓이를 구하면 이게 바로 일반항이니까 가로 얼마? 가로 길이는 n분의 이. n분의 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는 요 함수에 x에다가 이걸 대입하는 거야. 이걸 통째로 좌표를. 즉, 요 함수에 삼분의 일 곱하기 가로하고 일 더하기 n분의 이케이를 대입하고 이렇게 제곱해야 돼. 야, 이거 진짜 어렵겠다, 이거. 이게 에스엔. n등분한 직사각형 넓이 합. 이렇게. 아니지. 이게 n, 이게 지금 k번째니까. 어, 그럼 에스엔은 어떻게 보여야 돼? 여기다가 시그마를 붙여서 시그마. 여기 있는 k가 바뀌니까 k는 일부터 n까지 이렇게. 요거 정리할까? 삼분, 삼 n분의 이 가로하고 일 더하기 n분의 이케이의 제곱. 요게 에스엔이네. 이거 정리하고 그 다음 k 공식 써서 해야 되는데 엄청 복잡해 보이는데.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삼 엔분의 이고 이거 제곱이야, 제곱. 제곱해야 돼. 일 더하기 n분의 사 케이 더하기 n제곱분의 사 케이 제곱 이렇게 되나? 야, 어마어마하다 이거. 어? 이거 삼 엔분의 이에 이거 통분하면 n제곱분의 이거 통분하면 세 개를 일은 n제곱 여기 n 곱한 거니까 사 엔케이 플러스 사 케이 제곱 이렇게 되나? 어마어마하네 이거. 이거 곱하면 얼마야? 삼 엔 세제곱, 삼 엔 세제곱분의 이 가라고 n제곱 플러스 사 엔케이 플러스 사 케이 제곱. 자, 이렇게 되겠네. 앞에 뭐가 있어? 또 여전히 이게 시그마가 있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가 있는 거고, 시그마 k는 일부터 이렇게 n까지가 있는 거네. 야, 이거 어떡할까? 음, 그러면은 요거는 앞에 쭉 빼주고 요거만 다 시그마를 해줘 볼까? 삼 엔 세제곱분의 이 해주고, 그 다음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세 번 n제곱 더하기 사 엔케이 플러스 사 케이 제곱 이렇게. 이게 뭐야 이거. 삼 엔 세제곱분의 이. 자, 요거 n제곱을 시그마를 해주면 k가 없잖아. k가 없는데 요런 n제곱을 일부터 n까지 n번 더 해주는 거야. n제곱을 일부터 n까지 n번 더 하는 거야. 그럼 n제곱 곱하기 n이니까 n세제곱 이렇게 플러스 요놈은 여기 있는 사 엔은 상수 취급하고 사 엔 곱하기 k, 요 k가 시그마 k인 거니까 이분의 n, n 플러스 일 더하기 사 케이 제곱은 여기 있는 사는 상수 취급하고 사, 여기 있는 k제곱을 일부터 n까지 한 거니까 공식 제곱의 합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얼마? 이 엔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 야, 이거 복잡하다, 복잡해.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그런 다음 어떡하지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이렇게 세 번 곱해줄까? 자, 이거 곱해주면 약분되고 삼분의 이 플러스 요거 복잡하네. 계산을 하면 여기가 여기가 이가 되니까 얘랑 얘랑 곱해주면 삼 엔 세제곱분의 사 n n이니까 n제곱 가로하고 n 더하기 일 이렇게. 그 다음 플러스, 자, 얘 지금 음, 뭐 얼마였지? 삼이었지. 이렇게 요거랑 얘랑 곱할 거야. 지금 곱하는 중이야. 곱할 거 마지막 곱할 거야. 그럼 여기가 여기가 얼마가 되니? 복잡하다. 여기가 이, 여기가 삼. 그러면 삼, 삼은 구. 구 엔 세제곱분의 여기가 사, n에 n 더하기 일에 이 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네. 자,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 에스엔, 에스엔, 에스엔. 우리가 원하는 거는 저 에스엔의 극한을 찾는 거니까 n이 무한대로 갈 때의 에스엔을 구하는 거니까, 자, 요 극한은 그냥 삼분의 이.
플러스 요 극한은 최고차가 세제곱이니까 삼분의 사. 삼분의 사. 여기는 세제곱인데 구분의 여기 사가 있고 여기 이가 있지? 구분의 팔. 이걸 계산하면 되겠네. 야, 엄청 복잡하다. 계산은 각자 하시길.